아니, 승찬이가 분명히 9시
그러고 1시간에 15분씩은 퀴즈를 시켜야 돼.
컴플레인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여러분들이
사랑해요, 연애가 중계.
2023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에 대한 그 감사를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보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생각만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냥 생각을 한 것을 기록을 좀 해야 되겠죠?
네, 알파교회 관련해서 감사한 일은 좋으신 분들을 알파교회 안에서 참 많이 만났네요.
네.
네.
지금 돌아보니까 이게 다 연관이 좀 있더라고요. 이게.
이렇게 군중 속에 묻혀서 이제 예배를 드리는 거에 굉장히 익숙했던 사람인데, 예.
다 그래요.
근데 여기 와가지고 이제 존재를 드러내면서 뭔가 커뮤니티에서 생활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네, 이제 많이 시간이 지나면서 적응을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감사한 것 같고요.
교회를 한번 가고 싶다고 친구한테 얘기를 했는데 우리 알파교회를 소개를 해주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다니다 보니까 그래봐 이제 고작 한 달인데 제가 조금 하나님이 저를 많이 이뻐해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사랑을 좀 많이 받는 느낌이 좀 들어요.
사실 교회를 우리 집사람도 다니고 했지만 저 교회를 잘 별 좋아하질 않아요. <laughs> 오다 보니까 이 뭐 홍 집사님이 또 붙잡고 연세도 있고 해가지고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. 근데 뭐 친구 되다 친구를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오다 보니까 오게 됐어요, 사실은. 저는 교회 문자도 모르고 책도 안 읽어봤어요. 그래서 아니 뭐 요 오는 게 대해서 제가 많이 배우고 앞으로 실천하면서 동반자 돼서 가겠습니다.
40년의 믿음 생활 저희 했지만은 그냥 주일 예배 지키는 주일 도장 찍는 그걸로 끝이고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나 즐겁게 교회를 와요. 저 부끄러우는 거 굉장히 즐거워하고 좋아하는
아, 잠시만, 그 노래방 아니라서.
즐겁고 재미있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알파교회 다니게 된 걸 감사드리고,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. <laughs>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고 아시는 분은 아세요. 와이프가 이제 임신했습니다.
선물 교환하는 겁니다. 그 사람이랑. 이재혁 최민아 찾아요. 최민아. 사랑 여기 있네요. 사랑 빨리 찾아요. 빨리 선물 교환하세요. 네, 커플 찾았어. 두 명. 아, 즐거웠습니까? 우리 또 목사님께서 뽑아주세요. 강미경. 아니, 남편이 아내를 뽑아주네. 아, 정말. 소희 목자께서 한 말씀. 네. 복진의 집사님. 박경민. 아, 이거 안 되는데. 이재혁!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. 이러면 안 되는데. 김지호. 이러면 안 되는데. 죄송합니다. 아, 이거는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네. 여러분들 오늘 즐거우셨어요? 네, 오늘 하나님께서 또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주시고 또 한 분 한 분의 간증들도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. 내년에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또 우리 알파교회 가운데 부어주실 줄 모르겠습니다. 뭐 그런 기대감으로 우리 또 송구영신 예배 이제 우리 경건한 마음으로 <laughs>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. 새해 하나님의 축복 충만히 받으시기 바랍니다. 네, 할렐루야. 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네. 여러분, 1년 전과 1년 후를 비교해 볼 때 정말 많은 성도님들이 생겼고 또 이렇게 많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이 새해 축하를 또 이렇게 새해를 함께 이렇게 맞이한다는 것이 저 개인적으로 너무 감격적이에요. 아멘! 할렐루야! 네, 주님의 영광의 박수!